음, 삼백십사 번인데요. 요거 아까 요거는 이제 대칭 차집합이죠. 어, 왜냐면 그림이 합집합에서요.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준 게 여기죠. 어, 요거 요런 형태가 대칭 차집합이라고 그랬죠. 아까 어, 아까 세모였죠. 예제로. 근데 요 대칭 차집합의 성질은요. 교환 법칙하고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결합 법칙이 성립해요. 그래서요. 요거는요. A 동그라미 두 개, B 동그라미 A. 자, 요거는요. 요걸 이제 순서를 바꿔보세요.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요. 요걸 이제 순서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. 교환 법칙 성립한다고 했어요. 자, 이렇게 성립한다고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결합 법칙 해볼게요. 이제 앞에 두 개를 뒤에 있는 두 개로 묶어볼게요. 이렇게 바꿔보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요게 됩니다. 똑같은 거예요. 이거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요, 요거는 뭐냐면, 요거는 아까 이게 이제 B가 A가 되는 거예요. B가 A가 되니까 A 합집합 B가 아니라 A가 되는 거죠. 요 뒤에 이게 이 B였는데 이게 A였으니까 A가 되고 빼기 A 교집합 A가 돼요. 그럼 이게 뭘까요? 얘가 A고요. A에서 A를 빼는 거죠. 그러니까 공집합이 되는 거예요. 자, B 공집합, 아니 B 대칭차집합 공집합이죠. 그럼 이거는 어떻게 계산되는 거냐? 앞에 있는 거 B하고 B 앞에 있는 거 합집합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하고 먼저 합하래요. 합하고요. 빼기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거를 교집합해서 교집합해서 빼주면 되는 거죠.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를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걸 합집합하고 빼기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것을 교환 법칙해서 빼주면 되는 거예요. 앞에 뒤 합집합하고 앞하고 뒤 교집합해서 빼주면 되는 거죠. 이게 뭐냐라는 거죠. 그럼 이거는 일단 B죠. B 빼기 이건 뭐예요? 겹쳐 있는 부분이 없죠. 공집합이니까 공집합이죠. 그러니까 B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이 되겠네요.